여러분 안녕. 어, 영상 진짜 오랜만에 찍어요. 날이 엄청 추워졌는데 잘들 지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끌어당김에서 되게 중요한 말이 이미 있는 것처럼, 이미 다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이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현실, 실전에 적용하다 보면은 이상한 순간들이 오는 거예요. 실제로 가진 것보다 더 풍요롭게 느끼고, 더 사랑받는 사람처럼 느끼고, 안정된 사람처럼 느끼고, 그 파동대로 행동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거 나 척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laughs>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 아니야? 없는 걸 있다고 느끼면 이거는 사기꾼이랑 마인드가 다를 게 뭐야? 이 혼란을 나름 깊게 겪었어요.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상상하는 거 좋아하고 전 영상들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아우라 세팅도 잘하는 편이고 어떤 척 하는 걸 잘하는 타입이라서 이 저의 특징과 끌어당김이 만나니까 더 혼란스러운 지점이 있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척을 잘했던 게 제 감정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지 않고 남을 맞추다 보니까 생긴 능력 같은 건데 <laughs> 어쨌든 제가 계속 제 채널에서 얘기하는 감정을 먼저 선택하라 라는 거 있잖아요. 감정을 먼저 선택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정말 신기한 변화가 와요. 실제 통장 잔고와 상관없이 굉장히 풍요롭다고 느껴지고 외부 상황이 어떻든 안전함을 느끼고 연애 여부와 관련 없이 사랑받는 감정이 느껴져요. 근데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현실은 아직 그대로인데 내 감정과 정체성이 현실보다 앞질러 가버린 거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누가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너 요즘 되게 여유 있어 보인다. 너 되게 잘 지내는 것 같아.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잖아요. 그럼 이런 갈등이 속으로 생겨요. 팩트라는 걸 말하자니 지금 내가 선택한 파동과 많이 다를 수 있고 내 파동대로 말하자니 팩트와 다르게 느껴져서 또 죄책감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말해야 되는 거지? 어떤 거는 이제 미래 정체성이고 어떤 건 거짓말이잖아요. 이 지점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하게 다가왔어요. 우리는 이렇게 배우잖아요. 팩트를 말하는 게 정직한 것이다. 저도 이 말에 동의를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사는 세상에서 항상 팩트는 하나지만 해석은 지구가 칠십, 칠십억 명인가요? 해석은 칠십억 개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일억이라는 숫자를 들어볼게요. 일억이라는 숫자, 그건 팩트죠. 이건 하나예요. 근데 해석은 완전히 다를 수 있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일억이라는 숫자를 보고 너 완전 부자다, 완전 많은 돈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떤 사람들은 예를 들면 이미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일억을 가지고 평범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일억을 가지고 어, 그 정도 돈은 완전 부족하지, 일억 완전 별거 아니야, 껌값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억을 가지고 있으면 부자다 라는 말은 진실일까요? 아닐까요? 이거는 답이 없어요. 예쁘다, 성공했다, 인복이 많다, 부자다 이런 말들도 전부 다 해석인 거예요. 그래서 진실은 팩트에만 있는 게 아니고 그걸 바라보는 사람의 해석도 포함이 되어야 한다 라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팩트만 얘기를 한다고 완전한 진실이 다 전달되는 건 아닌 거죠. 팩트를 말해도 진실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사람이 지금 일을 안 하는 상태라고 해볼게요. 다른 사람이 한테 질문을 받아요. 어, 요즘에 뭐 하세요? 아, 요즘에 일은 안 하세요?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네, 저 지금 일 안 해요 라고 대답을 했어요. 이건 팩트죠. 근데 듣는 사람은 너무 많은 것들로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취업이 안 됐나? 힘들어서 쉬는 건가? 어, 완전 불안정하고 불행한 상황이겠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요. 근데 실제 진실, 본질은 이걸 수 있어요. 이 사람이 너무 많이 일해서 금전적인 여유가 생겨서 선택적으로 일을 쉬는 기간일 수 있는 거예요. 쉬고 있는데 아무 스트레스 없이 행복하게 쉬고 있고 재정 상황도 괜찮겠죠? 그리고 인생에서 재정비하는 황금기라고 스스로 느끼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아, 저 지금 일 안 하고 있어요 라고 대답을 하면 팩트를 말해도 진실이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진실까지 포함한 말을 전달하자면 아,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일은 안 하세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아, 네, 저 일 안 해요 <laughs> 라고 말하기보다는 아, 요즘에는 선택적으로 좀 일을 쉬고 있고 제 삶을 좀 재정비하고 있어요. 너무 편하고 행복해요. 이렇게 말하는 게 더 진실에 가까운 말인 거죠. 세상을 살면서 어, 진실되게 사는 거라는 의미가 조금 달라졌어요.
나의 정말 정말 진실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팩트만 가지고는 부족할 때가 있다. 예를 들면은 연애하고 계세요? 네, 저 연애 중이고 뭐 연애한 지 이 년 됐어요 라는 말을 들으면 또 완전 당연하게 너무 안정된 상태고 너무 행복한 상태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너무너무 지쳐있고 연애를 끝내고 싶은 상태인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다른 사람의 팩트만 듣고 그 사람의 진실을 다 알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팩트도 중요하지만 내 삶의 본질, 팩트의 밑에 깔려진 본질을 더 정확히 전달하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약간 번역 같은 느낌이랄까? 단순하게 딱 팩트만 말하면 오해가 생길 게 분명한 상황에서 내 삶의 본질과 파동을 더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언어 조정인 거죠. 이거를 끌어당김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아직 그렇게까지 만족스러울 만큼 통장에 돈이 없더라도 끌어당김상 이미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느끼는 삶을 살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질문을 했을 때 아, 나도 너무 힘들어 이렇게 대답하기보다는 아, 나는 뭐 그래도 나쁘진 않아, 좀 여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이렇게 말하는 게 거짓말처럼 느껴지는 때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만약에 통장에 천만 원밖에 없는데 아, 나 일억 있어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만의 규칙을 그래서 좀 세웠어요. 통장에 내 돈이 얼마가 있던지 간에 나 이것밖에 없어, 나 진짜 나 돈 없어, 굳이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는 건 확실하니까. 근데 그렇다고 저는 절대로 뭐 내 통장에 있는 돈보다 더 많다고 얘기할 필요성도 못 느끼겠고 그러진 않을 거니까. 아, 근데 이거에 이 생각 자체에 대한 뭔가 혼란스러움이 있어서 정리를 해봤어요. 단계를 한 세 단계로 나눠봤는데 영 단계는 백 퍼센트 머릿속의 상상이에요. 완전 몰입해서 하, 내가 완전 부자고 나는 완전 사랑받는 사람이고 나는 사실 공주고 난 사실 재벌집 딸이고 막 이런 상상? 저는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는 마음껏 해도 되는 거죠. 아무에게 피해도 없고 오히려 끌어당김에도 도움이 되는 작업이잖아요. 이런 거를 즐기신다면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일 단계, 방금 영 단계였죠. 영 단계가 머릿속, 일 단계는 내부 선언이에요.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의 감정을 먼저 선택하는 거죠. 미래 정체성을 먼저 선택하는 거예요.
현실보다 앞서서 내 정체성을 조율하는 과정, 내부로 정렬을 하는 거죠. 내가 아직 엄청난 부자라고 느껴지진 않지만 음, 나는 부자야, 난 부자 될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 단계는 외부랑 소통할 때. 일 단계에서 이미 나는 완전 부자고 나는 완전 여유롭고 난 너무 행복하고 너무 여유로워, 이렇게 나의 정체성을 세팅해놨으면 이 단계 외부랑 소통할 때 굳이 굳이 아, 나 너무 쪼들려, 나 돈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왜냐면 난 이미 있는 것처럼 느끼고 살 거니까. 하지만 이제 현실이 아, 나 돈이 없어서 이번 여행은 못 갈 것 같아, 이런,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이제 내 내부 선언, 미래 정체성과 현실이 충돌하는 <laughs> 부분이, 충돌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럴 때 아, 나 돈이 없어가지고 여행 못 갈 것 같아, 아, 진짜 막 이렇게 얘기하기보다 이번 여행은 다른 할 일이 있어서 난 안 가는 걸로 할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이렇게 말하는 게 내가 내부에 설정한 내 미래 정체성이랑 더 맞는 파동이니까. 막 돈 없는데 돈 많은 척하고 이런 거는 저는 사실 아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내 미래 정체성을 안에서 정하고 그렇게 계속 느끼면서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풍기는 아우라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지? 쟤 로또 당첨됐나? 뭐 사람들이 이렇게 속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근데 내가 로또 당첨 안 됐는데 당첨됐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느껴, 뭐지? 쟤 왜 이렇게 여유 있어 보이지? 그런 아우라를 풍기면서 사는 거죠. 내 안에서 나는 이미 부자야, 너무 풍요롭다, 이렇게 느끼면서 하루하루 살면 주변 사람도 알아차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뭐야? 매일 요즘에 뭐 돈 많이 벌었어? 이런 말을 들을 때 아니에요, 저 돈 완전 없어요, 굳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 거죠. 네, 저 완전 돈 많이 벌었어요, 이렇게 얘기할 필요도 없지만 그냥 좀 여유로운 정도예요, 이렇게 말하는 게 더 진실을 말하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내부 정렬을 먼저 하고 내부 선언을 먼저 하면 그 현실에서 창조된다는 걸 알고 믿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앞으로도 가려고 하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언어의 한계를 되게 많이 느껴서 그런 것 같아요. 예쁘다, 부자다, 성공했다 이런 거는 전부 상대적인 말이잖아요. 절대적 진실이 없는 단어들. 그래서 언어는 원래 진실을 담기 좀 어려운 것 같다. 언어는 진실이 아니고 해석의 그릇인 것 같다 라는 마음이 많이 들었고, 그래서 번역이 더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이 말에 숨어있는 진실. 어, 제 나름대로는 살짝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끌어당김에서 이미 가진 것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라라고 했을 때 내가 아직 통장에 일억이 없는데 일억이 있다고 느끼고 다른 사람한테도 다 일억 있다고 하고 거짓말치고 <laughs> 스스로까지 속여라 이런 게 아니고 일억이 있다라고 이미 있다라고 느꼈을 때 느껴지는 감정 있잖아요. 여유로움, 풍요로움, 행복함 이런 거를 충분히 느끼고 머릿속에서는 난 일억이 있다, 백억이 있다 뭐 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에서는 저 일억 있어요. 저 백억 있어요. 이건 거짓말이니까 아, 네, 저 여유 좀 있어요. 아, 요즘에 조금 살만해요. 괜찮아요. 행복해요. 이런 언어로 소통을 하면 끌어당김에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절대 거짓말일 수 없는 단어들이니까. 그렇다고 감정을 속이면서 살자라는 건 절대 아니지만 그냥 내가 원하는 걸 끌어당기는 그 특정한 것에 있어서는 굳이 내가 원하는 건 돈과 풍요로움인데 굳이 반대되는 언행들을 하고 그런 걸 느끼면서 살 필요는 없다는 거죠. 부자가 되고 싶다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맨날 나 돈 없어, 나 거지야, 나 너무 힘들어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이미 가진 것처럼 행동하라. 머릿속에서 난 이미 풍요로워, 난 이미 백억 부자야 이러면 아우라로 풍겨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그렇게 그냥 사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한테 가서 나 백억 있어 이렇게 <laughs> 자랑할 게 아니잖아요. 누구를 위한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어, 끌어당김에서 거짓말을 조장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어차피 거짓말을 해도 가장 피해 있는 건 나니까. 근데 저는 이제 내가 실제로 느껴지는 감정을 먼저 선택할 수 있으니까 이런 감정들을 말하는 거에 있어서는 끌어당김을 하고 싶은 쪽으로 하는 게 꿀팁이다. <laughs> 이런 걸 말하고 싶었어요. 진짜 너무 횡설수설이다. 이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한테 이해가 전혀 안 될 것 같은 불안감이 들고 오랜만에 찍다 보니까 더 말도 잘 못하는 것 같고 하, 그렇죠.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 안녕.